어때? 여기서 보여.
아, 그렇게 밑에서 찍지 말라니까. 아까부터 말하고 있잖아. 아이,
지금 몇 시냐면요, 열일곱 시 삼십칠 분이요.
십팔 분 남았네?
어.
그러면 일단 줄을 서서.
바로 할 수 있겠다 우리.
아닌데, 기다려야 되는데.
킹받아. 얼마 바꿨어?
백 달러.
백 달러?
이거 하나 받았어.
이게 누구게?
프랭클린.
프랭클린 뭐?
Hello. 아, 이 아저씨 어디 많이 봤는데 말이야.
니 여기 프랭클린 적혀있는 거 보고 프랭클린을 했지 이 새끼야. <laughs> 뭐한 사람이야?
가자, 이제 들어가자.
뭐한 사람이냐 여기가? 근데 이렇게 적은 건 여기가 맛있다는 거잖아. 나 여기서 먹고 싶어.
두, 두, 두 군데 다 먹으면 안 돼.
여기서 먹자.
잠시만, 나 뚝배기 알밥 우동 세트도 먹고 싶고, 육삼 비냉정식도 먹고 싶고, 떡갈비 순두부 반상도 먹고 싶고. 빙수도 먹어야 돼.
빙수도 먹어야 돼.
어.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
이거 먹고, 쿠키 먹고, 빙수를 먹고 나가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저 이쪽이요.
얼른 먹자.
빨리 간식 먹으러 가야 돼?
아, 배가 터질 것 같아.
네, 결제 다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디로 가?
아, 쿠키 먹으려고.
어? 아, 아침 되게 이뻐. 가야 된다면서 왜 이쁘다가 <laughs> 느려져? 속도가.
안 내려. 젠장, 이거 내 새끼랑 같이 간다.
왜 이걸 자연스럽게 나한테 주지?
그냥 둘이서 찍어야 되니까 예쁘게.
오, 신난다. 예, 신난다.
어디서 파나?
여기는 어떻게 하면 일단 그랩을 잡아봐.
얼마 나와? 백삼십이에서 백오십팔? 그거 얼마 정도지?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싼?
사천사백오십 원.
싸네?
이 정도면 타고 갈 만하다.
아, 왜, 왜, 왜 건너?
안 건너.
왜 여기로 와?
여기서 타는 거.
아니, 여기 매연 마시게?
아류.
매연 마시게?
아.
무서워? 쫄았어?
Thank you.
Have a nice night.
<laughs> 감사합니다.
Oh, we're looking for B MAX.
Here.
B MAX is here? 같은 데서 하나 보네.
영어 섹시한데.
So we need to go to the next building to check in. And this is the key for the locker.
음.
And this is for the main door. And this is for the pad.
어, 야호.
피츄.
Swing.
응.
오. 캐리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갈걸.
Oh. Toilets and the shower.
Yes.
비번. 영지. 먼저 들어가.
아야. 아야. 배고파.
아니. 안 매워. 출출. 빠윙.
아, 미친놈아.